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에 선출된 서울시의사회 대의원회 의장 이윤수입니다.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힘들어하는 모습도 보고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단합된 힘을 보여줘야 정부가 우리의 권익을 위해서 뭔가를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힘을 합해서 의권 회복을 위해서 힘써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집행진 여러분들이 소신껏 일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도 하고 조언도 해드리고 다 같이 화합해서 좋은 결과를 낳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회원들의 뜻을 최대한 반영할 수 있는 그런 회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발전을 위해서 또 의사들의 권익 보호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제가 맡고 있는 임무를 열심히 다 하겠습니다.
회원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날로 발전하고 우리 회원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서울시의사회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회원님들의 권익을 위하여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그리고 서울시 의사회에서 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더욱더 저의 가지고 있는 지식과 또 경험을 바탕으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서울시의사회 회원분들 활동하시는데 조금이라도 전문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 법적이나 회칙적인 고충이 있으면 그것도 저희가 개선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의사회 박명하 회장님과 대의원회 이윤수 의장님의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회원님들의 안전한 진료와 대의원회의 발전을 위하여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여러 회원님들께서도 다들 아시는 것처럼 지금 의료계에는 우리에게 많은 영향을 줄 여러 가지 현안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서울시의사회 대의원회 이윤수 의장님과 부의장님들, 또 여러 전문의원과 대의원들의 노력에 미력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대의원회 전문위원으로서 이런 민의들을 전달하고 또 어떻게 하면 더 반영할 수 있을지 고민할 수 있는 그런 전문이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박명하 회장님 이하 집행진들이 힘찬 모습을 보여주셔서 저도 같이 좀 동참하고 싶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좋은 성과 만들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전문위원으로 위촉이 돼서 이 회장님 모시고 또 대의원 의장님 모시고 열심히 해볼 텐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